예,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 오후 네 시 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늘 말씀드렸습니다. 법무사 시험에 합격하고 싶으면 민법을 중시해서 법무사 일 차 민법 삼십오 문항 이상 득점할 실력을 갖추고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 차 과목을 교수저를 선택해 가지고 십수회독 하라. 열 번 이상 열대 번 읽어라. 그래야 이 차 합격할 수 있지. 예, 뭐 일 차 시험 붙으면 어떻게 되겠지, 그런 아니한 생각을 했다가는 평생 이 차 못 붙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중에서는 마치 법무사 일 차 먼저 공부해가지고 일 차에 붙고 나면 뭔가 있을 것 같은, 이 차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얘기를 선동을 엄청 하는데 그거 말도 안 됩니다. 일 차 아무리 붙어봐야 이 차 공부가 안 돼 있으면 사정없이 나가 떨어집니다. 자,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법무사 일 차 시험에 합격했는데 이 차에 못 붙은 사람들, 예, 내년에는 일 차 공부 안 하고 이 차 과목만 공부하겠죠. 그렇게 했을 때 그 사람들이 합격 확률이 얼마큼 되냐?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이 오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. 네 명 중에 한 명 꼴 붙습니다. 세 명은 또 떨어집니다. 자, 이걸 자료를 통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에 나온 그 법무사 이 차 시험 합격자 자료입니다. 여기 한번 봅시다. 응시자 및 합격자 현황을 보면 금년도 일 차 시험 합격자가 사백 명입니다. 이 중에서, 어, 이 차 시험까지 동차로 붙어버린 사람이 사십오 명입니다. 자, 그러면 내년도에 일 차 공부 안하고 기득권 이 차 과목만 공부해서 시험 다시 칠 수 있는 사람이 삼백오십오 명입니다. 그 삼백오십오 명 중에 과연 몇 명이 합격할까요? 그게 네 명 중 한 명 꼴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. 자, 계산을 해봅시다. 자, 올해 일 차부터 가지고 이 차까지 막바로 붙어버린 사람들이 사십오 명인데 이게 백삼십 명 중에 사십오 명입니다. 여기 뭐 통계 숫자 이거 뭐 오백 뭐 이렇게 사백 나오고, 이거는 이제 법원 검찰청 예, 경력직 면제자들이기 때문에 이 통계를 보지 말고 백삼십 명 일반 응시자만 보면 일반 응시자 합격자 백삼십 명 중에 사십오 명이 동차로 붙어버렸고, 그러면 일 년 내내 이 차 과목만 공부해서 예, 올해 일 차 시험 안 보고 기득권으로 붙은 사람은 몇 명이냐? 팔십오 명이죠. 구십 명이 안 됩니다. 이거 팔십오 명. 근데 이게 올해 이거 사십오 명이지 가끔 보면 이게 지금은 올해는 삼분의 일 정도 되는데 어떤 때 보면 이게 막 사십 퍼센트, 합격자의 사십 퍼센트까지 육박할 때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되기 때문에 합격 확률을 따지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죠. 자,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
어, 이천이십삼 년 일 차 합격자가 사백 명인데 그 중에 이 차까지 동차로 오래 붙어버린 사람이 사십오 명이고, 그러면 내년에 이 차 과목만 공부해서 기득권으로 일 차 시험 안 보고 이 차 시험 막바로 볼 사람들이 삼백오십오 명이다 이겁니다. 이 삼백오십오 명 중에 몇 명이 붙느냐? 올해의 경우 보면은 팔십오 명 붙습니다. 구십 명이 안 되죠. 그러니까 대략 삼백육십 명이 이 차 시험을 봐가지고 기득권자들 그 중에 구십 명 붙기 힘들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삼백육십 명 중에 구십 명이 붙어야 사, 구, 삼십육, 사분의 일이 합격하는 겁니다. 기득권자 네 명 중에 한 명 정도 합격합니다. 그렇죠. 근데 동차 합격자가 더 많아버리면 이 사분의 일 합격 확률 이십오 퍼센트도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최대로 뽑아봤자, 자, 올해 내가 일 차부터 공부해가지고 일 차 붙었다. 그 올해는 뭐 초시니까 떨어졌고, 자, 내년에 이 차 과목만 공부했을 때 붙을 확률이 얼마냐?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근데 이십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, 실제로는. 왜냐하면, 자, 올해, 어, 여기 삼백오십오 명 올해 일 차 붙었는데 올해 이 차 떨어졌다 하는 사람 중에 초시만 있습니까? 아닙니다. 삼 시, 오 시 많습니다. 이런 사람들이 더 많아요. 초시는 몇 명 안 되고, 예, 이 차 계속 떨어지는 사람들이 여기 삼백오십오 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차 공부를 하더라도, 예, 처음으로 이 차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미 이 차 공부 엄청 한 상태에서 올해 또 이 차 떨어져 가지고 또 이 차만 공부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올해 초시, 그러니까 올해 처음으로 일 차 붙어갖고 이 차 처음 쳤다, 그래서 떨어졌다, 이런 사람들이 내년에 붙을 수 있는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 안 됩니다. 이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. 대부분은 예, 쭉 공부해왔던 사람들이 붙는 거예요. 그러니까 법무사 일 차 붙어봤자 일 차 붙고 일 년 동안 이 차 과목 죽으라 공부해가 내년에 시험 쳐봤자 그 사람이 붙을 확률이 몇 프로나 돼요? 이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. 그렇게 하는 사람, 예, 다섯 명 중에 한 명 정도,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는 성공하겠지만 여덟 명 정도는 다 나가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사실에서 뭘 알 수가 있냐 이거죠. 일 차 붙고 봐라? 일 차 붙어서 뭐 할 건데? 제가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. 일 차 붙어봐야 당신이 이 차 붙을 확률은 한 해 더 돌아가도 이십 퍼센트도 안 돼. 그러면 일 차 공부를 아무리 해봤자 그게 이 차 합격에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죠. 이 차 붙고 싶으면 이 차 과목을 공부하라고. 여기 이무기들 삼백오십오 명 또 내년에 또 사백, 사백 명 붙어가 또 들어오는 그 칠팔백 명하고 경쟁해가지고 이 차 붙으려 그러면 이 차 과목 자체를 엄청나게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. 일 차 붙고 뭐 어떻게 내년에 뭐 어떻게 해서 되겠지. 예, 깨몽입니다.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합격 확률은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가 절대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일 차부터, 일 차부터 붙고 보자. 대책 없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. 이 차 과목부터 공부하고 보면 일 차는 예, 어떻게든 붙게 돼 있다. 이게 정석입니다. 예, 이게 합격으로, 합격 확률을 높여주는 거지. 일 차 붙고 보자. 그, 예, 일 차 강의 팔아먹으려고 엄청나게 선동하는 것 같은데 그거 다 뻥입니다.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. 자료를, 자료를 가지고 확인을 해보라 이거죠. 누구 말이 맞는지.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